다시 하겠습니다. 자, 이백칠십오 쪽 문제를 오 번입니다. 오 번 문제를 읽어보니까 회원이 열 명인 동아리에서 회장, 부회장, 총무 세 명을 뽑는 경우에서 몇 가지냐를 하고 있는 건데, 자, 열 명 중에 한 명 아무나 회장이 된다고 해봅시다. 그럼 몇 가지예요, 가지수가?
열 가지.
열 가지가 되겠죠. 자, 한 명을 회장을 했으니까 그 다음에 총무가 될 사람은 회장을 제외한 나머지 몇 명이야? 어, 아홉 명이죠? 아홉 가지. 그 다음에 회장, 총무도 뽑았으니까 부회장은 몇 명이야? 될 수 있는 사람이 그치, 여덟 명. 그래서 요만큼의 가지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칠백이십 가지. 이렇게 해도 되고요. 우리가 배웠던 공식을 한번 써봅시다. 자, 열 명 중에 세 명을 뽑아서 순서대로 나열, 나열하는 거랑 같은 경우죠. 세 명을 아무나 뽑은 다음에 첫 번째 회장, 두 번째 총무, 세 번째 부회장 이렇게 순서를 정하는 거기 때문에 열 명 중에 세 명을 뽑아서 순서를 정한다. 십 피 삼이 돼요. 그래서 십 피 삼은 계산하는 방법은 뭐냐면 십부터 시작해서 하나씩 작아지면서 세 개를 곱해, 숫자 세 개를 곱해라 가 되는 거기 때문에 똑같이 칠백이십이 나옵니다. 이렇게 P를 이용할 수도 있고, 요 선생님이 만든 빈칸전법 요걸 쓸 수도 있죠. 그래서 빈칸전법 이런 건 실제로는 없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그냥 만든 거예요. 이름은. 얘는 이름 있죠? 얘는 이름 뭐였어? 순열, 순서 나열하는 거다. 첫 번째 회장, 두 번째 총무, 세 번째 부회장 이렇게 순서가 있는 거죠. 자, 육 번 문제. 여기 나오냐 이거는? 자, 다섯 개의 숫자가 적힌 다섯 장의 카드 중에서 서로 다른 세 장을 뽑아 일렬로 나열할 때, 자, 일, 이, 삼, 사, 오. 이 다섯 장 중에서 세 장을 뽑아서 일렬로 나열한다고 하니까 오 피 삼이 되겠죠. 그러면 육십. 총 육십 가지의 숫자가 나와요. 그죠? 근데 여기서 물어보는 건 가운데가 일인 경우는 몇 가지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총 육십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가운데가 일인 건 몇 가지냐? 그래서 또 빈칸 전법을 쓸게요. 선생님은 가운데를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그죠? 그럼 자, 여기 올 수 있는 숫자는 몇 가지? 일을 썼으니까 어, 네 가지가 돼요. 자, 여기 올 수 있는 숫자는 몇 가지? 네 가지 중에 한 개 썼으니까 세 개 남았죠? 그래서 열두 가지다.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빈칸 전법을 안 하더라도 나머지 네 개의 숫자 중에 두 개를 일렬로 나열한다. 사 피 이를 계산해도 십이가 나오겠죠. 여기도 나와? 이건 여, 여기까지 나와? 여기 나와?
거긴 안 보여요.
여기는?
안 보여요. 네.
<laughs> 여기는?
조금 보여요.
오케이, 그럼 여기까지.
너무 가까이서 했나? 왜 이렇게 칠판이 조금밖에 안 되네요. 자, 그 다음에 육 번까지 풀었고요. 칠 번. 자, 계속 이렇게 숫자를 나열하는 게 많을 겁니다. 이번에는, 이번엔 카드에 일부터 육까지 숫자가 있대요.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개의 숫자가 있는데 그 중에 양 끝에 홀수가 오게 하는 거는 몇 가지냐? 그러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는데 여기랑 여기는 홀수가 오게 해라 이겁니다. 그죠? 홀수가 지금 몇 개가 있어요? 은서부 몇 개 있니 홀수가? 어, 세 개가 있죠? 그러면 세 개 중에 일, 삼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일, 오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그죠? 삼, 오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삼, 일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오, 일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오, 삼 이렇게 할 수도 있죠. 그죠? 이해됐어? 어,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어요. 홀수가 끝에 오는 거는. 선생님 여섯 가지가 있는지 어떻게 알았어요? 그냥 차근차근 셌습니다. 그죠? 일, 삼, 일, 오, 삼, 오 이렇게 세 가지 경우가 있는데 그걸 자리를 바꾼 거예요. 그래서 총 여섯 가지가 나온 겁니다. 그럼 이 안에 있는 이제 네 개의 숫자만 배열을 해주면 되죠? 뭐 예를 들면 일, 삼이라고 치면 이, 사, 오, 육 이 네 개의 숫자를 순서만 바꿔주면 되는 거야. 자, 어떤 애들을 순서를 바꾸는 거는 뭘 쓴다고 했어? 팩토리얼을 씁니다. 팩토리얼. 오케이? 네 명의 순서를 바꾸는 건 뭐야? 사 팩. 네 개의 숫자를 순서를 막 바꾸면 총 몇 가지 경우가 나온다고? 사 팩까지. 사 팩은 계산 어떻게 해요? 예은이 사 팩 어떻게 계산하는지 기억나? 음, 사 팩은 사부터 시작해서 일이 될 때까지 다 곱해주면 됩니다. 오케이? 그럼 얼마예요? 이십사. 이 가운데 바꾸는 게 스물네 가지가 있는데 그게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가지 있으니까 총 백사십사 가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 가지수를 세는 게 기말고사에 출제가 될 겁니다. 아시, 아시겠죠? 팔 번. 자, 남학생 세 명과 여학생 네 명이 사진을 찍으려고 한다. 일곱 명이 사진을 찍을 때 네, 여학생 네 명이 이웃하게 한다. 자, 이거 우리 수업 시간에 했던 거를 잘 떠올려 봅시다. 지금 여학생 네 명이 이렇게 있고요. 남학생 세 명이 이렇게 있어요. 자, 일곱 명이 그냥 나열한다 그러면 칠 팩토리얼이 답이겠죠. 근데 여학생 네 명을 이웃하게 해라 했으니까 그때도 했지만 얘네들 우리가 선생님이 어떻게 했어? 다 묶어버렸지? 샴쌍둥이 만들었었어요. 그죠? 그러니까 얘네 다 묶으세요.
그럼 사람이 몇 사람으로 바뀌어? 일곱 사람에서. 아니에요. 어, 네 사람이죠. 이게 한 사람이야. 이 네 명이 한 사람이야. 샴쌍둥이 두 명이 한 사람이지만 지금 네 명을 한 사람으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사람이니까 가지수는 사 팩토리얼이겠죠. 그죠? 근데 이 안에 있는 이 네 명도 자리를 또 바꿀 수 있잖아. 그지? 이 안에 있는 네 명이 뭐 예를 들면 A, B, C, D 이렇게 있다가도 뭐 D, A, C, D, B 이런 식으로 자리를 바꿀 수 있죠. 그래도 이웃한 게 되니까 여자애들끼리는. 그러니까 여기도 자리를 바꿔주는 거를 세보면 사 팩이에요. 그러니까 사 팩토리얼이 사 팩토리얼 개만큼 있으니까 두 개를 곱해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이십사 곱하기 이십사가 되죠. 사 팩은 이십사였으니까. 계산을 틀릴 수도 있어요, 선생님이. 뭐 이렇게 계산 나왔는데 틀릴 수도 있어요. 답이 있나요? 객관식에? 어, 있네요. 이 번에. 그죠? 맞았나봐, 아마도. 자, 그 다음에 구 번. 몇 분 됐냐, 얘는?
칠 분 삼십.
너무 조금 됐다. 구 번, 십 번 이렇게 두 개만 더 해볼게요. 자, 구 번은 일부터 이십까지의 서로 자연수가 적힌 카드 중에서 서로 다른 세 장의 카드를 순서와 관계없이 뽑아 당첨번호를 정한다. 자, 이번에 뽑는데 순서가 상관이 없다 이렇게 써 있어요. 자, 무슨 말이냐? 자, 로또 우리 했던 거 기억나? 로또? 로또는 어떤 숫자가 먼저 뽑히는지 상관없지? 뭐 예를 들면 로또 당첨번호가 삼인데 첫 번째로 삼이 뽑혔냐 마지막으로 삼이 뽑혔냐에 따라 달라지지 않잖아요. 그때 우리가 뭘 썼냐면 C를 썼어요. C 조합. 자, 여기서도 여긴 작은 로또예요. 일부터 이십까지의 숫자가 있는데 세 개를 뽑아서 당첨을 한대요. 이거 우리 똑같은 거 하지 않았나 그때? 그래서 뭐 다은이가 뭐 돈 걸까 말까 막 했었어요. 그죠? 여기서 세 개를 뽑는다. 그러면 개수는 이십 씨 삼이 되는 거죠. 조합이죠. 총 몇 가지 가능성이 있냐? 그죠? 이십 씨 삼 계산 어떻게 하냐면, 자, 이십부터 시작해서 숫자 세 개를 곱해요. 이건 이십 피 삼이랑 똑같이. 근데 분모는 뭘로 나눠준다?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삼 팩토리얼로 나눠준다. 그리고 여러분 이거 곱하기 먼저 다 하지 마시고 약분을 최대한 많이 하세요. 그 다음 계산을 하면 빠릅니다. 그럼 삼이랑 십팔이랑 해서 육 되고 이랑 삼이랑 육이랑 해서 삼 되고, 이거만 곱해보면 육십 곱하기 십구네요. 육, 구, 오십사, 육, 일, 육, 천사십. 답이 있을까요?
없네. <laughs> 계산을 틀렸나봐요. 다시 계산해볼게. 곱하기 못해. 이십 곱하기 십구 먼저 할게요. 그냥 차근차근히. 구십팔, 일은 이. 삼백팔십이에요. 여기다가 삼을 곱할게요. 삼. 삼, 팔에 이십사. 삼, 일은 삼. 어, 천백사십. 있어 이번엔? 오케이, 맞았습니다. 이렇게 풀면 되겠습니다. 십 번. 자, 십 번까지만 할게요. 어, 십 번은 집합에서 집합으로 가는 함수. 어, 십 번은 안 할게요. 십 번 나가리. 십일 번. 십 번에 X 치시고요. 왜냐면 함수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함수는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자 네 명과 여자 다섯 명으로 구성된 위원회가 있다. 네 명을 뽑는데 적어도 한 명 여자를 포함되게 해라. 적어도 문제가 나왔어요. 지금 남자 다섯 명이 있고요. 여자 네 명이 있는데, 자, 적어도 한 명 여자가 포함되라. 이 말은 무슨 말일까요? 여자가 한 명 있으면 되는 거야? 되는 거야? 되는 거죠. 적어도 한 명 포함을 했을까? 두 명 있으면 그것도 오케이요? 오케이죠. 세 명은 오케이죠. 네 명은 오케이죠. 뭐가 안 된다는 거야? 적어도 여자가 한 명 포함해라 하면. 이 적어도 여자가 한 명 포함하는 걸 셀 수 있, 이게 가지수를 셀 수 있는 방법은 일 번 여자 한 명일 때, 여자 두 명일 때, 여자 세 명일 때, 여자 네 명일 때, 이 경우를 다 세서 더해야 돼요. 여자가 한 명인 경우 세고, 여자 두 명인 경우 세고, 세 명인 경우 세고, 네 명인 경우 세고. 이런 방법이 있고, 다른 한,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 자, 적어도 여자가 한 명이다. 의 반대말은 뭘까요? 뭐예요 반대말이? 연서봐. 모르겠어? 적어도 여자가 한 명 있다. 의 부정은 뭘까요? 다 하나. 적어도 여자가 한 명 있다의 부정은 뭘까요? 어, 무조건 어, 여자가 한 명도 없다.
여자 한 명 없다.
그래, 맞아, 그거야. 적어도 한 명 있다. 반대는 한 명도 없다. 그죠? 어. 자, 적어도 한 명. 적어도 한 명의 반대라는 건 결국 뭐냐면 다 남자. 이 소리죠? 그죠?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하면 어때? 전체를 구해서 전체 경우의 수를 구해. 거기서 다 남자의 경우의 수를 빼는 거야.
그러면 적어도 한 명 여자가 있는 경우의 수가 나온다 이 말입니다. 그렇겠죠? 어, 물론 이렇게 구할 수도 있어요. 여자가 한 명, 남자 세 명인 경우의 수 구하고, 여자 두 명, 남자 두 명인 경우의 수 구하고, 여자 세 명, 남자 한 명인 경우의 수. 나 안 나오냐?
네, 안 나와요. 아, 반만 나와요.
에이씨. 네, 말 들렸잖아 어차피. 그렇게 다 구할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구하는 게 더 빠르다는 겁니다. 한번 구해볼게요. 전체 경우를 구하기가 쉬워요. 왜냐면 지금 아홉 명이죠? 전체 경우의 수라는 건 아홉 명 중에 네 명을 뽑는 게 되는 거죠.
오.
그죠? 왜?
전체 다 나와요, 이제.
뭐 눌렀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 그래? 아, 그럼 칠판이 안 보이는 거 아니야, 잘?
어, 칠판 보이나? 아, 확대해서 보겠지 뭐.
아, 그럼 다시, 다시 해놓으세요.
아닌데? 잘 보이는데.
그래? 어, 그래. 어차피 뭐 조회수도 안 나오는데 대충 찍죠 뭐. 자, 구 씨 사라고 하면 아홉 명 중에 아무렇게나 네 명을 뽑는 거가 되는 거죠.
잘 보이네. 아, 잘 보이네.
자, 다 남자인 경우는 어떻게 하면 될까요? 남자 다섯 명 중에 네 명을 뽑으면 돼요. 오케이? 어. 이 구 씨 사에는 이런 게 포함된 거야. 여자가 한 명 있는 경우, 두 명 있는 경우, 세 명 있는 경우, 네 명 있는 경우, 빵 명 있는 경우. 이걸 다 더했을 때 구 씨 사가 나오는 거지. 그지? 왜냐면 아무렇게나 뽑은 거니까. 근데 이거는 뭐야? 남자인 경우는 여자 빵명인 경우 다섯 명 중에서만 네 명을 뽑으면 되는 거예요. 자, 오 씨 사를 계산해보면 얘는 오 씨 일이랑 같으니까 오가 됩니다. 오 씨 사는 오 씨 일이랑 같다고 그랬지? 남자, 남자 다섯 명 중에 네 명을 뽑는다는 건 한 명을 뺀다는 거랑 똑같잖아요. 그죠? 어, 다섯 명 중에 네 명을 대표로 하겠습니다. 대표 안 하래만 손 들면 돼. 이게 다섯 가지가 되겠지. 그 다음에 아홉 명 중에 네 명 뽑는 거 계산해봐야겠죠. 구, 팔, 칠, 육, 사, 삼, 이, 일. 사랑 팔이랑 약분해서 이 남고, 이랑 이랑 약분해서 없어지고, 삼이랑 육이랑 약분해서 이 남아요. 그래서 구, 칠에 육십삼 곱하기 이라서 백이십육. 백이십육 빼기 오. 백이십일 가지가 나옵니다. 답은 백이십일 가지예요. 답이 있냐? 어, 어디서 또 계산을 또 틀려 먹었나봐요. 어, 자, 어디서 틀렸을까? 다시 해볼게요. 이, 이 지워지고, 삼 지워지고, 이, 십사, 구, 사, 구, 삼십육, 오, 일, 백이십육. 맞는데? 다 남자인 경우에서 뭐가 틀렸나요?
적어도 여자가 한 명 포함되는 경우 수. 한번 이걸로 한번 구해볼게요. 답이 뭐가 나오나? 자, 여자가 한 명 있을 때는 전체 여자가 다섯 명이야, 네 명이야? 어, 이걸 틀렸네요. 남자 여자 개수를 잘못 썼어요, 선생님이. 남자는 네 명이었어요. 여자가 다섯 명이고. 그럼 여기는 오 씨 사가 아니라 사 씨 사. 한 가지 방법밖에 없겠네요. 남자 네 명이 되는 거니까. 그러면 오를 빼는 게 아니라 일을 빼야겠죠. 사 씨 사는 한 가지니까. 그래서 백이십, 백이십오가 되겠습니다. 백이십오는 답이 있어요? 있네요. 삼 번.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글씨가 안 보이잖아 이러면.
보여요, 그거.
자, 글씨 요겁니다. 캡처하세요.